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인천공항이에요. 네, 저는 우리 고향 잠깐 들었다가 올 겁니다. 오늘 인천에 아마 첫눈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오늘 하루 종일 눈이 내리고 그리고 지금 엄청 많이 내리고 있거든요. 비행기 지연될 줄 몰라서 좀 걱정이 되는데요. 연락도 늦게 도착하고 중국 식당 술 먹방 하려고 했거든요. 제가 가고 싶은 가게 있는데 제가 자주 갔었고 그리고 여러분에게 만약에 데려가면 추천해드리고 싶은 식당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 식당은 2시까지 영업한 것 같은데 그래서 공항 나오면은 바로 그 가게로 가겠습니다. 네, 짐 들고 갈 것 같아요. 네. 와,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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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했어요. 여기 날씨는 한국이랑 비슷하거든요. 근데 방금 짐 찾고 뭐 하다가 와, 씨, 개매너. 왜 그래? 횡단보도 보고 있는데 불빛으로 비켜달래요. 와, 짐 차고 지금 너무 더워요. 핸드폰으로 택시 불렀거든요. 바로 제가 가고 싶던 음식 좀 갈게요. 택시 승강장 있습니다. 그리고 차 타면은 뒷번호 확인하는데 외국인 친구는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왜 연락 안 오지? 喂，我在7号。对，白色棉袄。对，啊，看见你了。 오늘은 비행기 타고 술 먹방 하러 왔습니다. 캐리어 이렇게 들고 캐리어 들고 바로 왔습니다. 个人啊，
一位呀，有没有贵重物品？
没有。
可以放在这里，慢一点。
咱家营业到几点呀？
2点停火，但是你吃到几点都可以。
哦，这么好，谢谢。
就是2 点加不了菜了。
哎好，
那你还完按你叫我们就可以。
哎，麻烦您把行李箱拿过来，我有东西要拿。
嗯，好，可以。
好，谢谢。여기는 여기 가게 되게 크고, 그리고 좋은 점은 서비스 되게 좋아요. 다들 엄청 친절하고 인상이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 좋습니다. 메뉴는 이만큼 많아요. 많아요.
咱家啤酒有扎啤吗？啊，就是扎啤。啊，多少钱一杯？ 대련 맥주 여러분에게 소개시켜줘야 하는데 일본 맥주 시켜버렸네요. 저거 생맥이라서 시원하게 한잔하고 바로 대련 맥주 여러분에게 소개해볼게요. 여기는 물티슈랑 치실도 주었어요. 물티슈. 아, 너무 설렌다. 너무 설렌다. 이번에는 반년 만에 다시 고향 돌아온 것 같고요. 한국에서 너무 바쁘게 지내면서 가까운데 시간 빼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이번에도 엄청 짧게 다녀갈 것 같고. 아, 네.
吸管吗？
제가 이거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짐 안 맡겨도 됐는데 이것 때문에 짐 맡겼어요. 목말라서 생맥 먹어볼게요. 아, 바가지 씌었어요. 완전 맛없어요. 시원하지도 않고 맛은 또 좀 이상하거든요. 시원하지 않지만 이만큼 먹었어요. 밥 주세요. 빨리빨리 밥 주세요. 빨리빨리. 빨리빨리 밥 주세요.
Later.
이거는 마라탕, 이거는 오이무침입니다. 그리고 꼬치는 다 굽고 나오고 여기 밑에 가열하는 촛불 피워서 이렇게 계속 따뜻하게 유지할 거예요. 보통 여기다 위에 놓고 계속 따뜻하게 먹을 수 있어요. 이거는 저희 한국에서 먹는 마라탕은 다르거든요. 완전 국물이 맑고 여기는 이거는 두부튀김, 이거는 푸주. 좀 다르게 생겼죠. 푸주랑 그리고 버섯, 그리고 미역. 이거는 야채. 이거 되게 맛있어요. 청경채랑 비슷한 맛인데 식감이 좀 달라요. 한국에 <laughs> 없는 야채예요. 당면도 많이 넣고 맛있어요.
이거는 매운맛은 많이 안 느끼고, 근데 좀 얼얼한 그런 맛은 좋아하는 사람이 이거 추천드립니다. 얼얼한 그런 맛은 못 드신 사람한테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시키지 마요. 제가 지금 두 입 먹고 입이 좀 전기 나는 느낌. 중국 대부분 식당은 외부 음식이나 외부 주류 이런 거 가져와서 식당에서 먹을 수 있거든요. 한국이랑 좀 다르게. 그리고 혼자 먹어도 되고 되게 편해요. 그래서 제가 짐도 가져왔거든요. 문제 없습니다. 자, 소매 먹을게요. 이것도 야채입니다. 야채구이. 스테이크 먹을 때 많이 먹는 콩이거든요. 한국에 없나요? 있나요? 모르겠어요. 진짜 너무 맛있어서 말이 안 나와요. 계속 먹고 싶어요. 이만큼 먹어야지. 맞다, 짠도 안 했어요. 방금 너무 먹는 것만 생각해가지고 짠도 얘기 안 했는데요. 네. 짠. 꼬치는 한 5가지, 6가지 시켰는데 이 중에 양고기 없습니다. 지난번은 한국에서 양꼬치 먹었거든요. 이번에 연속 2회 꼬치 먹으러 오는 술방 찍게 됐네요. 여기 가장 유명한 거 소꼬치 등심살 구이. 되게 윤기나죠. 되게 윤기나고 쫄깃쫄깃하거든요.
两个凉的大连干体。
咱没有鱼，咱家是青岛扎啤酒吃的。
他们从外面拿的。青岛还有什么？
哎，青岛的进口东西。
이 가게는青岛밖에 안 팔아요. 아, 너무 오래 안 와서 까먹었어요. 칭다오. 맛있다. 이거는 닭고기 오돌뼈. 되게 맛있어요. 오돌뼈 좋아하시는 분 이거 추천드립니다. 너무 맛있다. 저는 요즘 나이 들면서 가시적인 행위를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제일 싫어했던 사람이 가시적인 사람. 말을 잘하고 사람 좋은 얘기하고, 근데 뒷면에서도 이거 저거 얘기하는 사람 진짜 너무 싫어하거든요. 근데 제가 그런 사람 됐어요. 마음 진짜 반대 생각하고 근데 또 다른 얘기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게 많았어요. 제가 영상 찍을 때 되게 직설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거도 제 일상생활 기록하는 거고, 그리고 제가 표현하고 싶은 그 당시에 그 얘기 여러분에게 얘기해주고 싶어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나오는 말이거든요. 가시적인 사람이 된다 이런 생각 들 때는 점점 많아져요. 그런 횟수가 되게 많아지고 왜 이럴까 생각했거든요. 제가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됐다. 아, 짠. 그래서 가시적이라는 거, 사람은 성장한다는 뜻이 있을 수 있다. 이런 경험 해보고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한테 배웠던 그런 경험이나 듣고 싶은 얘기 그냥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도 어렸을 때 되게 싫어하는 사람 있겠죠. 그런 사람 되지 말자 이렇게 생각해 본 적이 있을 것 같거든요. 저도 그랬어요. 근데 어느 날부터 또 저는 그런 사람 돼요. 그래서 너무 슬픈 일인 것 같기도 하고. 네. 짠.
지금 반도 못 먹고 완전 배불러요. 어떡하죠? 여러분 여기 와서 꼭 이거 먹어보세요. 밖에 진짜 바삭하고 안에 완전 촉촉해요. 뒤에 한국분한테 반찬 좀 나눠주고 싶네요. 술 먹고 또 용기가 생겨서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이거 손도 안 대는 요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뒤에 분한테 좀 나눠볼까 싶었는데 가볼게요. <clears throat> 아, 존나 쑥스러워. 제가 이런 거 했다니. <clears throat> 이거는 화이트 블루홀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정확한 이름 제가 잘 모르겠어요. 짠! 짠! 오이무침 먹어볼게요. 이렇게 투명한 거는 해파리입니다. 해파리랑 오이, 무침 이런 거예요. 해파리는 약간 바다 냄새 나는 것 같은데 비리지 않고 되게 맛있어요. 왜 이렇게 빨리 취하는지 모르겠어요. 내일은 일찍 일어나서 할 일이 있어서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쉽네요. 진로도 이만큼 남았습니다. 안녕.
오늘 소비할 금액은 148원입니다. 한 4만원 정도 되거든요? 3만원. 술이랑 음식이랑. 4만원 진짜 저렴하죠? 네. 맛있습니다. 그래도 많이 남았어요. 짠.